박사님 어디 계신거죠? 앞을 볼 수가 없어요! 박사님! 오늘 AMD가 신형 그래픽 카드를 발표했습니다. 바로 라데온 RX 7900 XTX와 7900 XT인데요. 보면 놀랄만한 내용이 많이 있거든요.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e 츠기릿 초반엔 현재 AMD의 개발 상황을 먼저 발표했는데요. AMD가 굉장히 빡신 일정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라이젠 7000번대가 출시가 되었지만 현재는 컨슈머용, 보통의 데스크탑에서 활용되는 CPU만 출시가 된 상태고요. 제노아 그리고 피닉스가 보이는데요. 7000번대 제노아는 서버용 GPU고요. 에픽으로 불리고 있죠. 피닉스는 모바일 CPU 그 중에서도 저전력 랩탑에 들어가는 CPU입니다 7000U 시리즈로 불리게 되겠죠 6000번대 렘브란트가 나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벌써 젠포 기반의 모바일 환경도 내년 1분기쯤이면 모습을 보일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RDNA3 아키텍처 기반의 라데오는 어 조금 이따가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젠포 씨, 사실 만져볼 일이 없긴 하지만 저도 가장 궁금한 CPU이긴 하거든요 클라우드에 C를 붙여 작명했는데요 딱 느낌 뭐죠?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를 타깃으로 한 아키텍처입니다 2021년 발표 자료에 의하면 제노아 기반 에픽은 최대 96코어 젠포C는 젠포의 캐시 구조를 재구성해서 최대 128코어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아 이거 얘기하면서도 웃기네요 16코어 32스레드에 7950X만 써도 후달달한데 야이 서버용은 진짜 넘사벽이네요 야, 이거 초반 설명하는데도 시간 오래 끌었습니다. 어, 이제 본격적으로 가볼게요. AMD에게 게임이란 컨텐츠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게이밍 크로스 플랫폼을 위해 많은 지원을 하고 있고요. 어, 랩탑, 데스크탑을 비롯해서 콘솔과 스팀덱, 클라우드 환경, 그리고 테슬라까지도 AMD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000분대 라파일을 잠깐 언급한 후에 어, 신형 라데온을 바로 발표했는데요. 이세 가지 부분을 엄청 강조했습니다. 첫 번째는 와트당 성능이 굉장히 좋고, 두 번째는 고 주사율, 고 프레임 기준의 게임을 높였고, 세 번째는 차세대 게이밍 환경으로 안내를 한다고 했는데요. 아 이게 무슨 뜻인지 이따가 보면 됩니다. RDNA 3 세계 최초로 침략 기술을 도입한 아키텍처라고 해요. 어, 이것도 설명하면 너무 긴데 수율과 가격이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개의 다이로 나누어 필요에 따라 연결하는 방식을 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라이젠은 이미 이 방식으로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래픽 컴퓨트 다이는 5나노미터, 메모리 캐시 다이는 6나노미터로 제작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화면에서는 성능에 대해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테라플롭스 부분을 확인해볼 필요가 있어요. 부동 소수점 연산을 말하는 건데요. 엑스박스 시리. 지 X가 대략 12.15 테라플롭스, RTX 3090이 대략 35.7뭐요 정도고요. RTX 4090이 대략 82 정도 하거든요. RNA 2의 최대 테라플롭스가 23 정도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61 테라플롭스면은 굉장히 높은 성능이긴 하지만 어 정점을 찍었다. 뭐이렇게 보기에는 살짝 애매하죠. 어, 나머지도 뭐 수치를 확인해 보시면 될것 같고요. 아이 장면 안볼 수가 없죠. 진짜 비쌉니다. 예. 리사수 박사님도 의식했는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진짜 센스가. <laughs> 그리고는 바로 발표를 해버립니다. 바로 라데온 RX 7900 XTX 24GB와 RX 7900 XT 20GB 이렇게 두 종인데요. 침렛 방식으로 인한 새로운 메모리 캐시다이, 새로운 그래픽 컴퓨터다이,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어, 이전보다 같은 공간에 더 많은 트랜지스터를 집약시켰고 효율적인 디자인을 채택했고 뭐 이런 얘기들은 넘어가고요. 이제 게이머들에게 눈에 띄는 부분이 옵니다. 바로 차세대 레이트레이싱에 대한 얘기인데요. 이전보다 코어 유닛당 50%의 성능 향상이 있다고 합니다. 테스트를 해 봐야 알겠지만 라데온도 레이트레이싱을 처리하는 능력이 꽤 올라갔을 것 같아요. 그리고 AMD 레디언스 디스플레이 엔진을 지원하기 때문에 DP 2.1을 지원하고 디스플레이 링크 대역폭이 증가했고 12비트 컬러 채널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아래 글씨 보이죠? AK 예상도 165Hz 주사율, 4K 예상도 480Hz 주사율을 출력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직도 FHD 240Hz도 못 미치는 PC들이 천지 빛깔인데, 그리고 AK60Hz, AV1 인코드, 디코드, 어, AI 비디오 인코드 또한 지원한다고 합니다. AV1에 대한 갈증이 많았었는데, 뭐라데온 7000번대에는 전혀 걱정 없겠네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게이밍 환경에 대해 얘기를 합니다. 그래프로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전 최고 그래픽 카드였던 RX 6950XT와 4K 환경에서 비교를 하면 한 1.5배에서 1.7배 정도 높은 깡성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사펑 1.7배 와 시독슬리전 1.5배, 두미터널 1.6배, 뭐 일단 성능 자체는 확실한 것 같고요. RX 7900 XT X의 주요 스펙을 보여주던데요. 여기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TBP거든요. 6900 XT가 300W, 6950 XT가 335W 정도 되니까 355W면 효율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RX 7900 XT는 클럭과 램이 조금 더 낮아졌고요. TBP는 전작과 동일합니다. 300W예요. 소비 전력을 무리하지 않고 거의 동일하게 세팅한 상태에서 성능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기존의 6900 시리즈 를 사용했다면 파워 서플라이 교체 는 필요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기 처먹는 괴물이라는 라데온 의 옛날 이미지는 뭐 이제는 지워도 될것 같습니다. 알라인 280 진짜 전력 발열 어우 그리고 피델리티 FX 슈퍼 레졸루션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는데요 이게 뭔지 모르는 분들이 계실 테니까요 뭐 쉽게 설명을 하자면 은 엔비디아 DLSS하고 비슷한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포르자 호라이즌5는 해상도가 안 나와있지만 100프레임을 훌쩍 넘기는 모습을 에이펙스 레전드는 QHD 환경에서 300프레임을 넘게 뽑아준다고 합니다 어 이건 말고도 오버워치는 600프레임 발로란트는 833프레임까지 뽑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 QHD 해상도가 절대 만만한 환경이 아닌데 확실히 성능 하나는 기가 막힌가 보네요 4K 해상도에 레이트레이싱을 설정한 환경에서도 FSR을 설정해주면 프레임이 1.5배에서 2배 가까이 올라간다고 해요. 일단 60프레임 넘어가면은 콘솔 게임은 굉장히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FSR 기능을 활성화한 상태에서 AK 상도에서도 게임을 했다고 해요. 코옵모던어페어 2가 190프레임, 언차티드가 73프레임, 어세신 크리드 바랄라가 한 96프레임 정도가 측정된다고 하거든요. 차세대 게이밍 환경으로 안내를 한다고 했잖아요. AK를 본격적으로 알리는 그래픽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FSR은 예전에 나온 기술이고요. 지금은 2를 활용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FSR 3를 발표했습니다. 확실하게 느껴지는 건 프레임 향상입니다. FSR 2 대비 두배 넘는 프레임 향상이 있다고 해요. 어, 지금 이 기술을 사용할 수는 없고 2023년 중에 나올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프랭크 아조르 형님 나오시는데요. 현재는 AMD 게이밍 솔루션 최고 설계 책임자고요. 이전에는 게이밍 브랜드 1티어인 에일리언웨어 공동 창립자였습니다 야야 이거 스펙 후달달하신 양반입니다 그죠? 무튼 2분 나왔다는 건 게이밍 환경에서 뭔가 다른 걸 소개하겠다는 얘기인 건데요 뭐 아니나 다를까 AMD 하이퍼 RX 모드라는 걸 꺼내왔습니다 한번 클릭으로 최고의 프레임과 최저 지연율을 세팅해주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2023년 1분기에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 조금 더 기다려 봐야겠네요 그밖에도 레코딩과 스트리밍을 위한 환경 스마트 액세스 비디오 기능 이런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랩탑과 데스크탑 환경 구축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박수를 안 보낼 수가 없죠. 마지막으로 가격은 7900XTX는 999달러, 7900XT는 899달러라고 합니다. 어, 참고로 6900XT가 999달러였습니다. 가격 동결한 셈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옆동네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90은 1599달러에 출시가 됐고요. 대한민국에서 대략 270만원에서 300만원 사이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스트릭스, 어마, 불칸 같은 최상위 라인업은 가격이 더 비싸죠. 999달러면 대략 142만원 뭐 부가세 붙이고요. 판매자들 마진 붙이면 뭐 농담이 아니고 RTX 4090하고 한 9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차이가 날것 같거든요. CPU에 신경을 덜쓴 이유가 GPU를 강화하기 위함이라고 어디선가 얼핏 들었는데 뭐 이게 진짜였나 봅니다. 아 빛납니다 빛나요. 판매일자는 2022년 12월 13일이라고 해요. 한달 조금 더 남았는데, 야, 이거 출시되면요, 그래픽카드 시장 또한번시끄러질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략 46분 정도 되는 AMD 신형 그래픽카드 발표를 정리해 봤습니다. 어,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이게 또 암레발이 될 것인지 아니면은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인지 확신이 들진 않지만 일단은 가격이 말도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좀 후자 쪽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은 들더라고요. 저도 직접 사용해봐야 알겠지만 해당 가격으로 실스펙 다운 없이 제대로만 나와준다면 확실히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으로 다가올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력을 잡으면서 성능을 확실하게 높였고 부가 기능이 대거 탑재된 상태에서 가격 또한 6000번대와 차이가 없기 때문이죠. 또 채굴 이슈가 완전히 소고가 된 상황이라 AMD, NVIDIA의 가격 대비 성능을 더욱 객관적으로 볼 수가 있을 텐데요. 12월 빅 이벤트 정말 기다려지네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